용광로를 지켜라 망치를 꺼내라 날과 험해 보이지만
아이, 오늘은 좀 시니컬하게 대연 녹칸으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좀 시니컬하네요. 뭐 새벽이라 그런 것도 있고 자다가 애매한 시간에 깼기 때문에 그 메이플 그 몬스터 있죠. 이 시니컬한 주황버섯, 지금 제 표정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연 녹칸 돌기 전에 스코어를 먼저 돌았거든요. 근데 스코어가 녹화가 안 됐더라고. 저도 이제 주간 숙제 그 모든 것들을 다 녹화를 하다 보니까 가끔 이런 잔실수도 있다는 점. 물론 이제 안 돌았는데 이제 돌았다고 구라치지는 않습니다. 고작 7,000골에 양심을 팔 정도로 그렇게 까만 사람 아닙니다. 아, 물론 제가 까만 사람으로 표현을 했는데 그런 인종차별 네, 그런 뜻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아시죠? 표정은 시니컬할지언정 속은 정직한 사람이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이제 워로드 녹칸까지 하고 또 강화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강화를 좀 맛만 봤는데 맛만 보고 딱 빠졌어야 됐는데 좀 싱겁더라고. 그래서 또 승부사 기질 발동해가지고 죽자고 달려들었다가 장기 10.46% 쌓고 거의 한 9만 골드를 눈앞에서 날려보내고 말았습니다. 이 강화라는 게 말이야, 생각보다 도끼가 세거든. 아니 뭐 이 10만 골도 안 되는 푼돈에 도끼가 어딨습니까? 이렇게 또 말할 수도 있는데 저같이 그 조그만 밭 그냥 이렇게 소작농으로 무소과금으로 농사 지으면서 먹고 사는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뭐 아주 적은 금액은 아니다. 그래도 모을 때는 정말 귀찮은 거 참고 6캐릭 똑같은 거 돌리는 거 이거 솔직히 저도 개 질리거든요. 그냥 이렇게 6캐릭터 노가다 해가지고 솜사탕 만들어서 본캐한테 먹이는 거야. 근데 본캐는 뭐 솜사탕이 뭐 입에 가득 차겠어? 네, 넣자마자 사라지죠. 근데 그거에 불만을 가지면은 MMORPG를 할 수가 없고 애초에 이제 요 정도 구간까지 왔으면은 어차피 뭐라든 재미없어. 저기 뭐 쌀먹할 거 아니면은 뭐라도 몰두할 거리를 찾는 게 베스트입니다. 근데 이거 1650은 좀 많이 좀 병 느끼긴 합니다. 요즘 강화하면서 느끼는 건데 아, 조만간 꺾일 수도 있겠다. 차라리 꺾이는 거보다는 이거 하는 도중에 계승이 나와서 어쩔 수 없이 못하는 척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마무리를 못 짓는 척 하는 거지. 아, 나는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계승이 나오면서 어쩔 수 없이 접게 되었다. 이러면 난 적어도 꺾인 게 아니잖아. 이제 충분히 달릴 수 있었는데 사람 운이라는 게 모르는 거니까 아, 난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뭐 게임 시스템이 그렇게 됐다 하고 이제 핑계를 좀 댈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적어도 그 도중에 이제 포기한 그런 도망자가 되지는 않잖아요. 그쵸? 내심 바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또 강화에 투자를 안 하고 있진 않잖아요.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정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그 윈터 쇼케이스를 보고 좀 마음을 다잡는 게 맞을 것 같긴 합니다. 네, 뭐 그건 그렇고 이제 저는 카멘 한 캐릭 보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 2주에 한 번 있는 이 사관 하는 날을 되게 설레하면서 기다립니다. 이제 이 밑에 레이드까지는 완전 딜찍이다 보니까 이제 그나마 좀 때릴 맛이 나고 데미지 수치를 좀 볼만한 게 그나마 카멘이거든요. 그리고 2주에 한 번 먹는 저 21,000골이 진짜 너무 달달합니다. 그리고 먹은 악세 확인하는데, 제가 어지간하면 아까워 안 하는데 네, 요거는 진짜 아깝더라고요. 이게 타대 3에 포강 6이었으면은 거의 한 30만 골 하거든요. 근데 또 요렇게 희비가 갈리네요. 근데 또 이런 게 득템의 재미이기 때문에 저는 또 요런 거 겸허하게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으로서 일단 창고에 킵해뒀습니다.
The next day.
자, 아직 계속 가야죠. 이제 카양겔 버스도 0.9에 인당 3,000골씩 먹는 걸로 버스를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골드가 이제 조금씩 변동사항이 있는 거는 카오스 게이트도 이제 매일 가서 거기서 나오는 명파도 팔고 또 이제 던전 돌고 경매로 들어오는 골드가 있기 때문에 몇천 골 정도는 변동사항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리아칸 버스는 역시나 이제 10원 버스 그래도 한 4주차까지는 해야죠. 0.7에 일리아칸 버스 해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골드 변동사항이 특히나 이제 카멘 사관문 같은 경우는 경매로도 비싼 게 좀 잘 나오기도 하고요. 이제 따로 들어오는 야금술도 기본적으로 2,000골 이상은 하기 때문에 클리어 골드 플러스 알파 한 3,000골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호크아이도 이제 아브렐슈도 하나 남은 거 사관문까지 야무지게 돌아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던에서 그냥 뭐 소소한 팔찌 하나랑 이제 저번 편에 봤었죠. 그 핸드건 악세가 22,500에는 안 팔려서 21,000에 올렸는데 21,000골드에는 또 팔렸습니다. 자, 그리고 뭐 다시 무한 반복이에요. 이제 보는 여러분들도 고통스러우시겠지만 플레이하는 저도 만만치 않게 고통스럽다는 점. 이제 이 짜바리 숙제들은 보통 제일 마지막에 한 월요일이나 뭐 일요일 그때 빼거든요. 얘나 호크나 이제 둘 다 유기시킨 캐릭터인데 또 골드 때문에 안 할 수도 없고 매주 할 때마다 죽을 맛입니다. 그냥 오매불망, 눈동자 동그래져가지고 남인파 너무 애타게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이제 남캐만 키우는 남캐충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이제 아르데를 4개를 키우죠. 하여튼 이번에 나오는 캐릭터는 스커 이후로 거의 이게 진짜 몇 년 만에 남캐야. 기대를 좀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지겨우시겠지만 또 아브레슈도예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로아를 할 때는 얘가 부캐인가 배럭인가 그걸 확실히 구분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부캐라는 게 딱히 없죠. 그냥 다 배럭으로 생각을 하고 다 16층까지 올리면은 안 올리니까 뭐 하여튼 그렇게 확실하게 구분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간혹 보면은 같은 직업 이제 6개 키우는 거, 물론 이제 보석을 옮겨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몸에서 사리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두 개도 막 다리 막 부들부들 떨면서 그렇게 하는데 개인적으로 존경합니다. 자, 뭐 어쨌든 이제 쿠크세이튼 마지막으로 주간 숙제는 다 끝냈고, 뭐 카오스 게이트나 필드보스, 고고학 이런 거는 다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일단 되는 대로 다 만들어줬어요. 저도 이제 간을 좀 봐야 되니까 명파까지 사서 하는 거는 오바고, 매일 이제 카던 꾸준히 돌아주면서 생기는 명파 딱 그 정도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장기 25.92%, 골드는 10만 골 썼습니다. 아까 9만 골 쓴 것까지 합하면 그래도 한 주에 지금 20만 골씩 태우고 있는 거예요. 최대한 이제 어느 정도 선에서 하려고 하는데 레벨대가 레벨대다 보니까 확실히 골드를 좀 많이 먹습니다. 자, 하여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그래도 제가 달릴 수 있는 선에서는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